안녕하세요 여러분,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 물때는 열물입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오전 중에 비가 많이 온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서 생선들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위판 접수가 되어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지금 다시 같이 한번 보러 가실 텐데요. 오늘 어떤 생선들이 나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지금 보시면 이쪽 반대쪽 끝으로 생선이 꽉 차 있고요. 지금 유자망, 자망, 그리고 그 안강망 배들이 꽉 차 있습니다. 반대쪽도 보시면 지금 갈치, 조기들 많이 보이네요. 오늘 안강망이 18척, 유자망이 7척이 위판되었습니다. 여기도 끝까지 지금 꽉 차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한번 보실게요. 네, 대하새우입니다. 대하새우. 대하새우가 오늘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하새우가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거는 저도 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대하새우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지금 옆쪽으로 보시면은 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갈치가 많이 보고요. 병어 보이네요. 병어. 얼음 속에 파묻혀 있는 병어들 보이고요. 아래쪽으로 퉁치, 민어 새끼 퉁치입니다. 퉁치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홍어들이고요. 갑오징어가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상어, 작은 사이즈의 죽상어도 보이고요. 아구 보이고, 그 다음에 꽃게 몇 마리 있고요. 장어도 몇 마리 담겨 있네요. 그리고 참돔 보이고요. 참돔도 몇 마리 보이고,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몇 마리 보이고요. 그리고 또 옆으로 가보시면 이쪽도 아구, 물메기들 보이고요. 그리고 잡어들, 신대와 꼬지 보이네요. 꼬지 보이고 신대 보이고요. 그리고 삼치 들어있는 잡어입니다. 농어도 한 마리 보이고요. 네, 꼬지도 있고 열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장대네요. 장대 보이고, 숭어, 그리고 백조기들 많이 보입니다. 백조기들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가보시면 이쪽으로는 잡어네요. 농어, 복어, 줄돔도 보이고요. 참돔도 보이고요. 그리고 수조기, 갑오징어도 보이고, 아구, 홍어도 보이네요. 홍어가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백조기들, 큰 사이즈의 백조기, 홍어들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여기도 있고요. 낙지랑 오징어입니다. 낙지와 오징어. 그리고 박대, 서대 보이고요. 대하네요. 대하 82미, 눈볼대, 금태. 전체적으로 많은 양의 잡어들은 없어요. 양은 많지 않습니다, 잡어들이. 그리고 물메기 좀 보이고요. 그리고 상어, 잡어들 좀 담겨 있습니다. 몇 마리, 여러 종류의 잡어들이 있네요. 그러나 이거는 조금 상품성이 많이 떨어지네요. 그리고 조기들 보이고요. 반대쪽으로 또 넘어가 보시면 이쪽은 퉁치, 민어 새끼 퉁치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장대들 몇 마리 있고요. 오돌이랑 대하 섞여 있네요. 그리고 갑오징어 있습니다. 그리고 홍어들, 이쪽도 홍어들이 좀 나와 있네요. 홍어가 요새 많이 잡히지 않는다고 하는데 홍어가 조금 나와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쪽 보시면 우럭도 보이고 장어도 보이고요. 그리고 갑오징어들, 갑오징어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꽃게들, 병어들, 병어 많습니다. 오늘 병어 많고요. 대하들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보시면 갈치들이 주로 많고요. 오늘 병어 조금, 그리고 조기도 조금 있습니다. 안강망 배 쪽에는 조기와 병어가 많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홍새우네요. 홍새우 보이고요. 농어, 참돔, 퉁치 섞여 있고요. 복어들, 홍어들 있고요. 여기도 잡어들 몇 개 있는데 다 갈치가 좀 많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가보실게요. 이쪽도 보시면 거의 갈치가 많은데요. 잡어들 보시면 신대라고 하는 생선입니다. 조기, 백조기 있고요. 물메기, 그리고 범치, 여기서 좀 쓰레기 취급받는 범치라는 생선입니다. 그리고 아구들 있고요. 홍어, 간재미도 좀 보이고요. 홍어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네요. 그리고 숫조기, 갑오징어도 보이고요.
그리고 장대네요. 장대. 대하도 보이고 꽃게도 보이고요. 홍어, 간재미, 그리고 백조기들, 그리고 병어, 덕자들 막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바라조기 중에서 좀 큰 사이즈, 많지는 않습니다, 양이. 그리고 이쪽도 바라조기, 숫조기들, 간재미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홍어가 오늘 생각보다 좀 많이 있습니다. 홍어 많이 들어왔고요. 하지만 뭐 물량 터질 만큼은 아니고 홍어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들어왔다. 그리고 갈치들이 오늘도 엄청 많다는 거 보시고요. 그리고 백조기, 숫조기, 낙지 조금 보이고요. 낙지랑 오징어 섞여 있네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대하입니다. 대하가 요즘 좀 잘 잡히나 봐요. 그리고 병어들, 이쪽도 대하네요. 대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대하 이렇게 많이 잘 안 들어오는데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갈치가 전부의 갈치 양이 엄청나 많습니다. 지금 이쪽도 보시면은 갈치가 많고 이쪽은 지금 덕자랑 병어네요. 자, 이제 유자망배는 조기가 많이 들어왔고요. 오늘 유자망배에 갈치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유자망배 보시면 사이즈별로 조기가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요게 많이 찾으시는 사이즈 160미 사이즈입니다. 한 상자에 160마리 정도 들어있고요. 무게는 거의 일정합니다. 거의 다 15kg 정도 되고요. 한 상자에 15kg 되는 양으로 담겨 있습니다. 예, 이거는 100미 사이즈. 살도 좋고 단단합니다. 사이즈 보시면 확실히 크게 느껴지시죠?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100미 거의 뭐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나오는 조기 중에서는.
네, 지금까지 목포수협 위판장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지금 시간은 4시 22분이네요. 11월 8일 4시 22분. 잠시 후 5시가 되면 경매가 시작되는데, 오늘도 많은 생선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생선들 오늘 갈치랑 조기, 병어 이렇게 준비할 예상인데, 준비해서 나중에 판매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물고기 장수였습니다.